할렐루야, GOODTV 세상을 보는 창 오색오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부천 소원교회를 섬기고 있고 교회언니 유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유미 사모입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제 강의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큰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혜로운 인간관계입니다. 사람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집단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친구, 직장 동료, 가족, 연인, 주변 모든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죠. 그런데 이 인간관계라는 것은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받는 상처와 스트레스는 많은 것이 관계 때문에 와요. 회사 업무는 힘들어도 어떻게 할 수는 있는데 직장에서 사람 한 명 잘못 만나거나 관계가 한번 꼬이면 너무 고단해집니다. 마음을 가장 힘들게 하고 큰 상처를 주는 것이 바로 관계예요. 관계 스트레스가 없고 상처를 아예 안 받고 살면 참 좋겠는데 사람과 단절돼서 살 수도 없고 내가 가만히 있어도 찌르러 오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상처를 덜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야 지혜로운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단단하고 지혜로운 관계를 맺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관점을 바꿔야 돼요. 누구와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항상 똑같은 캐릭터로 행동하는 분은 안 계시죠. 가족과 있을 때, 직장 동료나 상사와 있을 때, 교회에서 교인들과 있을 때 우리의 모습과 행동은 약간씩 달라져요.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는 데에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어요. 하나는 성격이고 하나는 상황이에요. 그 중에서 상황의 힘이 생각보다 큰데요. 나라는 사람의 기본 성격은 변하지 않지만 편한 친구들과 놀고 있는 상황인지, 교수님과 면담을 하고 있는 상황인지 여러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더 활발하고 말이 많아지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더 진중해지기도 하죠. 어떤 행동에 대해서 이 두 가지 원인, 즉 그 사람의 성격 때문인지 아니면 처한 상황 때문인지를 판단해야 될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주일에 교회에서 누군가에게 웃으면서 인사를 했는데 그 사람이 분명 나를 본 것 같은데 인사를 안 받고 쌩 지나가 버렸다고 해볼까요? 그러면 기분이 별로일 거예요. 상처를 받을 수도 있겠죠.
저 사람 성격 이상하다. 아니면 나를 싫어하나 보다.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할 거예요. 이것을 내부적 요인으로 원인을 돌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진짜 못 봤을 수도 있고요. 예배 준비나 방송실 담당이라 급한 일이 생겨서 바쁘게 해결하러 가느라 미처 인사를 못했을 수도 있어요. 또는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라서 모든 것이 낯설고 정신이 없기 때문에 인사를 못 받았을 수도 있고요. 이런 것을 외부적 원인이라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여러 외부적인 상황적 요인을 생각해 보지 않고 상대방의 성격 탓으로 원인을 돌려버린다는 거예요. 이것은 자동적이고 본능적으로 일어나는 사고의 흐름이에요. 다른 사람의 행동의 원인을 판단할 때 자동적으로 내부적 요인을 원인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 게다가 재밌는 것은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이렇게 내부적 원인 탓을 하지만 나 자신에게만큼은 외부적 요인으로 원인을 돌린다는 거예요. 이것을 행위자 관찰자 편향이라고 해요. 내가 중요한 약속을 못 지켰다면 몸이 아파서 어쩔 수 없었어. 너무 바빠서 그랬지 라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이 중요한 약속을 못 지켰을 때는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네. 시간 개념이 없네. 나를 무시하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간단히 말하면 나한테는 너그럽고 다른 사람한테는 엄격한 거죠. 성급하게 내부적 요인으로 원인을 돌리면 오해를 안 해도 될 상황에서 오해를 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받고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돼요. 한 번만 판단을 보류하고 관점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 받을 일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불필요한 상처나 분노의 감정으로부터 나를 보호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비슷한 일이 반복된다면 그때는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저 사람이 매주 내 인사를 못 본 척한다. 친구가 약속을 너무 자주 취소한다. 게다가 다른 사람에게는 안 그러는데 나한테만 그런다. 그러면 확실히 문제가 있는 상황일 거예요. 그 사람의 성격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이 관계에 문제가 생긴 상황이겠죠. 이런 경우에는 또 다른 지혜가 필요하겠지만요. 어쨌든 그전에는 단편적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또한 여기서 더 나아가서 나 자신에게도 이 관점을 적용시켜 봐야 돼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의 행동은 내부적 원인, 나의 행동은 외부적 원인 탓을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저 사람이 지각을 하면 게을러서, 내가 지각을 하면 차가 막혀서가 되잖아요. 이걸 완전히 반대로 바꿔서 다른 사람의 행동은 외부적 원인으로 한 번 더 이해해 주려고 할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는 내부적 원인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하고 너그럽게, 나에게는 엄격하게 하는 거죠. 이런 사람은 정말 멋지고 존경받을 만해요. 크리스천은 세상에서 존경을 받아야 할까요? 아니면 무시를 받거나 동정을 받아야 할까요? 네, 존경을 받아야 되죠. 이 본능적이고 자동적인 관점을 뒤집어서 타인에게 관대하고 자신에게는 엄격하려고 한다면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 될 거예요. 내 행동에 대해서 성격이나 기질이나 습관이 이유라고 생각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고쳐야 할 점을 발견하고 발전할 수 있어요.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거죠. 또한 이 행위자 관찰자 편향을 나뿐만 아니라 모두가 저지르는 오류라고 생각해보면 어떻죠? 누군가가 나의 행동을 보고 상황을 고려해 주기보다는 성격 같은 것이 이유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나의 행동을 모든 사람이 폭넓게 이해해 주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의도와 상관없이 누군가는 오해를 하거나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욱더 오해가 될 만한 언행은 조심하려고 노력해야겠죠. 그러면서 우리는 상처를 잘 받는 사람에서 덜 받는 사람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사람으로 변할 수 있어요. 이게 매우 피곤하고 어려운 것이 사실이에요. 인간관계라는 것이 원래도 쉽지 않지만 그 중에서도 크리스천의 인간관계는 더욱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모든 면에서 본이 될 의무가 있어요. 정말 믿음이 좋다는 것은 믿음만 좋고 영적으로만 성숙한 것은 아니죠. 믿음이 정말 좋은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원하기 때문에 삶의 여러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어갑니다. 삶에서도 믿음의 열매가 맺히는 거죠. 그렇게 되어서 사람들이 봤을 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성숙하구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뭔가 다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이것이 바로 전도이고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관계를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은요, 선을 위해서 선을 긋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마음이 아프고 상처를 받을 때가 언제인가요? 상대방이 선을 넘는 언행을 할 때이죠. 그래서 관계에 있어서 내 쪽에서 먼저 선을 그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나와 다른 사람 사이에 바운더리를 설정해 주는 거죠. 특히 연인이나 가족같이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욱더 선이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가까운 사이에서 받는 상처가 가깝지 않은 관계에서 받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깊게 남기 때문이에요. 친하고 편한 사이일수록 선을 더 많이 넘게 돼요. 말도 더 편하게 하고 어려운 사이에서는 하지 않을 만한 나쁘고 무심한 행동들을 하게 되죠. 밖에서 다른 사람에게는 짜증을 안 부리지만 집에 와서 편한 배우자, 편한 부모에게는 짜증을 부리는 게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선을 긋는다는 말을 들으면 정이 없다, 너무 딱딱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하세요. 하지만 선을 긋는다는 것은 사람 사이에 벽을 치거나 무뚝뚝하게 대하라는 것이 아니라요. 서로가 지켜야 할 예의를 지키고 존중해야 될 부분은 존중해야 한다는 의미예요. 그렇지 않으면 관계가 절대로 건강할 수도 없고 오래 갈 수도 없어요. 선을 긋는 게 은근히 어려운 일이고 때로는 상대가 서운해할 수도 있지만 이 관계가 소중하다면, 그래서 오래도록 건강하게 잘 유지하고 싶다면 오히려 더더욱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선은 누가 그어야 되느냐? 내가 긋는 거예요. 사람들이 알아서 바운더리를 존중해주면 좋을 텐데 그게 어렵기 때문이에요. 대부분은 내가 먼저 해야 됩니다. 때로는 거절해야 될 일이라면 거절할 수 있어야 돼요. 누군가 도가 넘는 무례를 저지른다면 그것을 표현할 수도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선을 넘어도 되는 줄 알고 계속 넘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계속 악한 행동을 지속하게 되는 거죠. 누군가가 자꾸 선을 넘고 악한 행동을 할 때 무조건 다 참고 받아주기만 한다면 과연 그것은 진짜 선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내가 그 악한 언행을 허용해줬기 때문에 그 사람이 계속 더 악한 짓을 하게 될 테니까요. 심지어 나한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러겠죠. 반대로 선을 그어서 그 사람이 나쁜 행동을 멈추게 되었다면 그것이 진짜 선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 계기로 인해서 그 사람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의 영혼과 인생에도 오히려 더 좋은 것이죠. 그리고 또 그 사람으로 인해서 앞으로 상처받을지 모르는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마음도 지키는 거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핏값을 주고 사신 소중한 사람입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고 있다면 더더욱 나를 지켜야 돼요. 중요한 사람이니까요.
영혼이 갉아먹히는 줄도 모르고 계속 받아주고 참기만 하면요. 나 자신도 병들고 무엇보다 상대방도 악한 짓을 반복하면서 병들고 결국에는 모두가 불행해지는 결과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오히려 내 마음을 보호해야 더욱더 오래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 사람을 도와줄 수도 있고 사랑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선 긋는 방법은 지혜로워야 됩니다. 옳은 얘기를 한다면서 때와 상관없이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고 선을 긋는다고 무례하게 행동하고 이런 것은 지혜로운 것이 아니겠죠. 직접적으로 선을 그을 수도 있지만 간접적으로 긋는 방법도 존재해요. 우리는 영혼을 사랑해야 하고 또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품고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요. 최대한 상대방의 마음이 다치지 않는 선에서 어떻게 하면 선을 잘 그을 수 있을지 고민해야 돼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기도하면서 고민해야 됩니다. 만약에 자꾸 거절하느라 불편해지고 싶지 않다면 애초에 상대가 나에게 부탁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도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다음 주부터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를 하게 돼서 계속 밤샘을 하고 휴대폰을 잘 못 볼 것 같다. 연락을 잘 못 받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미리 얘기해 놓는 것도 돌려서 선을 긋는 거죠. 아니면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웃으면서 가볍게 전달할 수도 있어요. 대화 중에 성격을 주제로 이야기를 하게 됐다면 나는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갑자기 계획이 어그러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지하게 무게 잡고 얘기하면서 분위기를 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관련 주제가 나왔을 때 가볍고 자연스럽게 재밌는 예시도 들어가면서 웃고 넘어가는 얘기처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선을 긋지 않으면 상대는 계속 무리한 요구를 하고요. 나는 그것을 계속 거절해야 하고요. 그러면 상대는 서운해하고 나는 계속 부담스러워서 피하는 건강하지 않은 관계가 되겠죠. 하지만 선을 그음으로써 상대가 나를 존중해준다면, 그래서 요구의 수준이나 빈도가 줄어든다면 나는 그것을 더 기꺼이 받아줄 수 있잖아요. 관계가 더 건강해지죠. 최대한 티나지 않게, 상대가 상처받지 않게 나의 바운더리를 알려줄 수 있도록 생각해 봐야 돼요. 하지만 때로는 서운해 하더라도 조금 더 직접적으로 선을 그어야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돌려서 표현을 했는데도 눈치를 못 채면 어쩔 수 없이 직접 표현해야 됩니다. 자꾸 무리한 요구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이러해서 앞으로 이런 부탁은 들어주기 힘들 것 같다. 얘기를 해야 돼요. 또는 도가 지나친 기분 나쁜 농담을 하면 웃어주지 않고 반응해주지 않는 것, 또는 같이 농담하는 척하면서 받아치는 것, 모두 선을 긋는 것이죠.
자, 만약에 나를 힘들게 하는 대상이 가족이라면요. 가족이 정신적으로 심각하게 힘들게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독립하는 방법도 있겠죠. 물리적인 거리를 두는 것 또한 선을 긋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거리 두는 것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상대가 기분이 나쁠까봐, 이 관계가 끊어질까봐 끌려다니면서 힘들어하세요. 하지만 기억하셔야 됩니다. 선이 없는 관계는 오히려 나중에 서로에게 더 큰 상처가 된다는 걸요. 지금 잠깐 둘 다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도 할 수 있을 때 바운더리를 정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하고 오래 갈 수 있는 좋은 관계가 돼요. 드물지만 아주 심각한 경우에는 관계를 끊어내는 것이 맞는 경우도 있어요. 지속하면 할수록 내 영혼을 병들게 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도 유익이 없는, 오히려 독만 되는 관계라면 과감하게 거리를 두거나 아예 끊는 것이 맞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독이 되는 관계라도 없는 것보다 낫다. 누가 옆에 없어서 외로운 것이 더 힘들다 라고 하시는데요. 확실하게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유지하면 할수록 양쪽 모두를 병들게 하는 관계는 오히려 끊는 것이 나와 상대방 모두를 살리는 길입니다. 관계를 잃는 것과 외로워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래요. 때로는 홀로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일 수 있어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이 더 깊어지고 앞으로 있을 더 많은 좋은 관계들을 맺기 위한 재정비의 시간을 주시는 걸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선을 긋는 방법도 지혜롭게 고민해야 될 뿐 아니라 선을 조절하는 유연성에 대해서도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선의 길이, 즉 선의 거리는 한번 딱 정하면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상대와 상황에 따라서 내가 계속 유연하게 조절하는 거예요. 누군가와 먼 거리를 두었다가도 필요한 경우에는 다시 가깝게 조절할 수 있어야 하고요. 가까운 거리를 허용한 사이였지만 그 이상을 침범하는 사람에게는 거리의 길이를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크리스천은 인간관계를 주도하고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끌려가면 안 됩니다. 나를 보호하면서 관계를 잘 유지하고 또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맺으려면 지혜롭게 선을 긋고 바운더리를 조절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너무 정의 없다고 안 좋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크리스천이니까 오히려 더 사랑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사랑을 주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선이나 거리라는 개념은 사랑과 배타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둘 다 양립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세요. 아버지처럼 한없이 나를 사랑해 주시지만 그러면서 말씀에 순종할 것을 명령하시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 전지전능한 절대자이시기도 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하면서 동시에 경외하기도 하잖아요. 이 두 가지는 배타적인 개념이 아니라 공존할 수 있는 개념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 크리스천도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할 뿐더러 또한 존경을 받을 만한 사람이 되기도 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본이 되고 사람들을 살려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관대하고 너그럽고 사랑이 많은 사람이면서 또 동시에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 둘 다 도전해야 돼요. 절대 한 번에 될 수도 없고 완벽해질 수도 없겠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도전해야 됩니다. 분명히 인간관계는 어려워요. 그래서 관계 속에서 생기는 문제와 갈등, 그리고 선택의 순간들 속에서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기도하면서 말씀의 지혜를 구하고 고민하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내가 변하게 돼요. 사람과 세상을 보는 관점이 더 넓어지고 내가 고쳐야 할 부족한 점을 깨닫게 되고 선을 긋는 것이 진짜 선을 위한 것이라는 걸 알게 돼요. 지혜가 생깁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생각으로 전부 받아주는 게 나의 성격이었지만 때로는 단호해야 될 상황을 알게 되는 지혜가 생겨요. 회피하는 것이 내 익숙한 스타일이지만 때로는 마주하고 부딪혀야 된다는 걸 알게 되는 지혜가 생겨요. 세상에는 이리 같은 사람도 많기 때문에 우리는 뱀같이 지혜로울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결혼하고 사모가 되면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대한 질문이 많았어요. 결혼 전에 교회 교사로서 아이를 만났던 것과 사모로서 대하는 것은 달라야 했고요. 청년으로서 교회 어른들을 만나는 것과 사모로서 만나는 건 완전히 달랐어요. 사람들과 한없이 마냥 가까워서도 안 되고, 그러면서 너무 거리를 두는 것처럼 되어서도 안 되고, 이 거리감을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그리고 믿지 않는 지인들을 만났을 때 더더욱 책임감을 느끼고 나의 언행에 신경을 써야 됐어요. 왜냐하면 내 언행이 기독교와 교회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 기독교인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고 본이 되어야 합니다. 저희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안 믿고 사는 사람들에게 의지하면 안 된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속 얘기를 다 하고 그 사람들에게 위로를 받으면 안 된다. 그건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다.
정말 맞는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은 더 나은 사람이어야 해요. 직장에서 괴롭히고 힘들게 하던 사람이 알고 보니까 교회 청년, 집사님, 장로님 이런 경우가 꽤 있죠. 나 한 사람의 언행과 삶이 복음과 기독교의 전체 이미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빛과 소금이 되고 사람들을 돕고 살려야 될 존재니까요. 참 인간관계에서 많은 것을 신경 써야 하죠. 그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계속 말씀으로 자신을 비춰서 보려고 애를 써야 돼요. 내 눈에 있는 들보는 못 보고 누군가를 함부로 판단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단점 때문에 관계에 있어서 자꾸 비슷한 문제가 생기지는 않는지, 거리를 잘 조절하지 못해서 오히려 선하지 않은 결과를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또 예수님을 닮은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세상 사람들에게 풍기고 있는지 끊임없이 점검해야 해요. 참 어렵고 아픈 과정이에요. 나를 돌아보고 바꾸는 것은 아프고 괴로운 작업이에요. 내 마음속에 고집처럼 박혀있는 돌덩이도 골라내야 되고요. 잘못 뿌리내린 생각 같은 잡초도 뽑아야 하고요. 가시덩굴도 뽑아야 됩니다. 땅을 들어엎고 개간하는 것처럼 관계의 상처가 내 마음을 할퀴고 들어엎어요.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그것들을 이겨내면서 우리 마음밭은 좋은 밭이 되어가요. 그 밭에 말씀이 뿌려지면 결국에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게 되죠. 때로는 어렵더라도 인간관계 속에서 나를 돌아보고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는 과정을 거치다 보면 결국에는 좋은 밭이 될 거예요. 나무 줄기가 쑥쑥 자랄 거고요. 잎이 무성해지고 열매가 열리겠죠. 그러면 그 열매를 사람들이 와서 먹기도 할 거고요. 나뭇잎 그늘에 새들이 와서 쉬기도 할 거예요. 우리가 정말 사랑할 만한 사람, 그리고 동시에 존경할 만한 사람이 되도록 도전한다면 그런 나무가 될 거예요. 사람들이 마음의 위로와 휴식을 얻고 생명의 양식을 얻어가는 나무요. 지혜롭게 관계를 이끌어가고 선한 영향을 미치는 그리스도인이 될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약한 사람들인 줄 알았는데 정말 단단하고 멋지다. 기독교인들은 어수룩한 게 아니라 존경할 만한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사람들이구나. 그렇게 우리의 행동과 삶을 통해서 복음이 전달될 거예요. 우리 모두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사람들을 살리는 단단한 나무와 같은 지혜로운 크리스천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마음의 창이 여러분 안에 열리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